예배 정말 헌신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만나 주셔서 이 시간 꼭 하나님 만나고 믿음이 회복되어져서 또 기쁨이 회복되어져서 돌아가시는 여러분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여행은, 여행 다 좋아하시죠? 여행은 가슴이 떨릴 때 하는 것이지 다리가 떨릴 때 하는 것이 아니다. 예, 이런 <laughs> 우스갯소리가 있는데요. 어, 그 무슨 뜻입니까? 여행도 건강할 때 예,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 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주님 때문에 또 복음 때문에 늘 가슴이 떨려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건강할 때 열심히 여행을 다니기를 소망해야 할 것이 아니라 건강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건강 주셨을 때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예배를 잘 못 드리잖아요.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합니다. 어, 저의 가슴은 여전히 뛰고 있어요. 물론 살아있으니까 뛰고 있죠. 그런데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런 의미 아니잖아요. 예, 저는 주님 때문에 이십 대 때 뛰었던 그 가슴 여전히 예, 뛰고 있어요. 조금 더 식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주님 때문에 가슴이 뛰고 여전히 복음 때문에 가슴이 뛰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말 이십 대 때는요, 죽음이 무섭지 않았어요. 주님 때문이라면 죽어도 좋다. 그래서 제가 이십 대 때 교회를 개척했잖아요. 스물일곱 살인가요? 그때 제가 결혼하고 일 년 있다가 아무런 연고도 없는 저 전라남도 순천에 교회를 개척했고요. 그때 그 순천에서 우리 이슬을 낳았거든요. 아무런 연고도 없었습니다. 그냥 우리 예수교 대한 성결교회 교회가 없는 그곳에 내가 한번 교회를 개척해야 되겠다. 그 열망 가지고 스물일곱 살, 정말 어린 나이잖아요. 그런데 가슴이 뛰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물일곱 살에 교회를 개척을 이제 했고, 그때 뛰던 가슴은 지금도 뛰고 있어요. 그런데요, 체력이 <laughs> 저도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제 체력이 조금씩 약해지면서 가슴은 뛰고 있는데 그 뛰는 가슴을 제 체력이 뒷받침을 못 해주는 거예요. 더 열심히 주의 일을 하고 싶은데, 더 열심히 복음을 위해 살고 싶은데 체력이 뒷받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건강할 때, 건강할 때 더 열심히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되겠다. 아멘입니까? 예, 건강할 때 주님을 더 사랑해야 되겠다. 그런 다짐을 하게 됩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강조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예배인데요. 특히 매주 주보에 이런 광고를 이제 그 올리고 있잖아요. 예배를 사모하시고 예배를 기뻐하시는 예배의 진심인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란다고 하는 광고를 매주 주보에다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아시죠? 예배를 사모하시고 예배를 기뻐하시는, 정말 돈의 진심인 우리가 아니라, 명품의 진심인 우리가 아니라, 드라마나 그리고 정말 그 연애의 진심인 우리가, 물론 연애도 필요하죠, 우리 청년들. 그러나 그것보다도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진심인 저와 여러분 되어졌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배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배. 우리가 무수히 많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예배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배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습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예배를 정의해 봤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배의 정의입니다. 제가 정의한 예배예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좀 맞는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마음에 드십니까? 예, 예배라고 하는 것은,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계심을 믿습니다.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간이고, 그리고 그 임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 가운데 이런 말이 있죠. 돈이 최고다. 역시 돈이 최고인 것 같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동의, 여러분 이 말에 물론 세상적인 가치관에 의한 말인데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베스트야, 최고야. 여러분 동의하세요? <laughs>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돈이 최고야. 여러분 이 말에 여러분 어, 어, 동의하시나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는 돈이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시죠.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뭐니 뭐니 해도 베스트는, 최고는 주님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이 고백이 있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베스트야. 하나님이 나의 최고야. 그런 믿음, 그런 고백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절대 그 많은 돈으로 경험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게 뭘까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많은 돈으로 절대 경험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돈으로는 절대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그 높은 권력으로 경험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여러분, 세계 최고의 부자가 누군지 아세요? 프랑스 루이비통, 이름도 어려워요. 아, 이거 제가 이거 타이핑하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짜증을 냈거든요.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 그룹이라고, 그 그룹에 예, 루이비통 많이 들어보셨죠? 그 루이비통 만드는 그 이제 회사예요. 그 다음에 뭐 디올 뭐 그런 이제 제품도 만드는 것 같던데, 이, 이 그룹의 회장이 아르노 회장이라고 합니다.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부자예요. 현재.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삼성의 이제 그 이재용 회장이 엄청 부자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제가 조사해 보니까 돈 별로 없더라고요. 예, 이십 조도 안 되던데요. 예, 이분에 비하니까 어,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가지고 있는 돈은요, 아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얼마냐면 이백육십오조 삼천이백억 원입니다. 얼마라고요? 얼마, 재산이 얼마라고요? 이백, 이백육십오억이 아니고 이백육십오조 삼천이백억 재산입니다. 재산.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죠. 현존 세계 최고의 부자예요. 부러우시죠? 아니, 한봉 이사 진짜 안 부러우세요? <laughs> 아, 그래, 할렐루야. 예, 부러움이 지는 겁니다. 예, 부러워하지 마세요. 예, 부러워하신 분 솔직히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야, 정말 부럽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어도요, 그 많은 재산으로 어, 정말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겠지요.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겠죠. 어, 그러나 그 많은 돈으로 절대 에, 누릴 수 없는 것, 경험할 수 없는 그게 뭐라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믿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어요. 여러분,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은혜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어떻게 경험할 수 있죠? 언제, 주로 언제 경험합니까? 예배 시간을 통해서 경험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면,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구나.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로 구세주시구나. 그 사실을 깨닫게 되고 자각하게 되고, 그리고 정말 기뻐하게 되잖아요. 정말 감사하게 되고, 여러분, 거기에 참된 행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돈에 참된 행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참된 만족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깨달아질 때, 그 깨달음 가운데 진정한 행복이 있고 진정한 만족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정말 여러분에게, 우리 아까 찬양했듯이 정말 저와 여러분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 깨달음을 가지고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는요, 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임재를 우리가 어, 경험하는 시간인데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시간인데, 자, 그렇다면 사실 하나님의 임재는 두려운 일입니까? 즐거운 일입니까? 아, 즐거운 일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시간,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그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시간이 여러분 사실 두려운 일일까요? 즐거운 일일까요? 사실은 물론 우리 성도님들이 즐거운 일이라고 고백하셨지만 물론 그 고백도 맞는 고백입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간은요, 두려운 시간입니다. 어, 구약시대에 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가 어디였습니까? 예, 예, 광야에서는 이제 그 성막이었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에는 그 성전이었습니다. 그 성막은 이제 계속 이제 이동을 하는 이제 이동 그 예배 처소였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정착할 때에는 이제 그 이제 고정된 그 예배 처소가 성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성막과 성전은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어, 지성소와 어, 그 성소로 이 성막과 성전이 예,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 성전 안에는, 이 성소 안에, 특별히 이 지성소 안에는 일반인들은 들어가지 못했어요. 오직 제사장들만 이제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고, 지성소에는, 지성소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그 지성소 안에는 어, 일반 제사장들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대제사장만 일 년에 딱 한 번, 딱 하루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만약에 일반인들이 예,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죽임을 당하게 되죠. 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신 그 성전, 그 성막, 특별히 성소와 그 지성소는 일반인들이 절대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이제 그, 그 규칙을 정해놨는데요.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일반인들의 출입을 엄격히 금지했을까요? 그리고 왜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일 년에 딱 한 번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죄인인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 경험하게 되면 죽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지성소에 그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그 지성소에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었어요. 그, 어, 방울이 달려있는 줄을 이제 그 매달고 어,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 딸랑거리는 소리가 나면 어, 대제사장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소리가 안 들리면 죽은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죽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밖에 있던 사람들이 아무런 소리가 계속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 밖에 있던 사람들이 줄을 당겨서 그 죽어 있는 대제사장을 끌어내야만 어 이제 다른 사람들도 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직접적인 임재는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직접적인 임재는 사실 당연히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임재하셨는데 어, 그 하나님의 임재를 이스라엘 백성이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경험했어요. 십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여러분, 우레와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그 연기가 가득한 그 현상이 하나님께 임재하실 때 나타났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의 임재를 가까이에서 경험한 것이 아닙니다. 멀리에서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간접적인 경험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심히 두려워 떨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을 간접적으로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심히 두려워하면서 자신들의 지도자 모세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여러분, 십구 절 말씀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를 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심히 두려워가지고 그들의 지도자 모세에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자, 어떻게 말을 했어요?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무슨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심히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심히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임재는 자신들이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간접적으로 경험함에도 그들은 심히 두려워, 그 임재에 압도돼 가지고 심히 두려워했는데, 여러분, 만약에 직접적으로 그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직접적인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도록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자신들에게 간접적으로 좀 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만약 우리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임재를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신약시대 성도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약시대의 성도인 우리는 우리를 대신해 가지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없어요. 우리의 모든 죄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그 죄의 담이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막힌 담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누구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면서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지만, 그러나 예배의 본질은 우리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까 예배의 정의 말씀드렸고요. 여러분, 예배의 본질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제목이기도 한데요. 예배의 본질은 이겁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배의 본질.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서는 것. 아멘. 이게 예배의 본질이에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서는 것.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 때문에 막힌 담은 없지만, 그래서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지만, 그러나 예배의 본질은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서는 것. 조금 순화해가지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진심과 전심으로 서는 것. 이게 예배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우리는 예배를 소홀히 여기시면 안 돼요. 신약시대 성도라고 해서 예배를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만나주세요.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주시는데요. 자, 그러면 그 의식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적당히 예배를 어, 드리지 못합니다. 예배를 때우지 못해요. 정말 진심과 전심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찾으실까요? 어떤 사람들 찾으시는 것 같습니까? 잘생긴 사람들? 예쁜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부자들? 여러분, 그런 사람들 하나님 찾지 않으세요. 그런 사람들은 세상이 찾죠. 세상에서 우대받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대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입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형제에게 하는 자들은 연구하시기로 예비하였나니
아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 다시 말하면 예배의 진심인 사람들, 진심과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 찾으세요? 만나 주시려고 찾으시는 것이죠. 복을 주시려고 찾으시는 것이죠. 학대하려고, 착취하려고 찾으시는 게 아닙니다. 어, 괴롭히려고 찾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참되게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다시 말하면 예배의 진심인 진심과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데, 찾으시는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만나 주시려고, 복 주시려고, 쓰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찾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인데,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정말 예배 시간에, 이 예배 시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 임재하심을 믿고 진심과 전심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자랑이 아니고 목사이니까 뭐 당연한 게 아니고요. 목사의 타이틀을 이렇게 벗어놓고 이렇게 보더라도 저는 모든 예배를 사랑합니다. 저는 모든 예배를 진심과 전심으로 감당하려고 애를 써요. 제가 대충 감당하는 예배는 없습니다. 새벽기도에 나오시는 성도님들 잘 아실걸요? 새벽기도에 성도, 새벽기도에 참석하는 성도들 몇 분 안 돼요. 때로는 어, 오히려 다른 교회 성도님들이 더 많을 때가, 우리 본교회 성도, 우리 교회 성도들은 어, 이렇게 몇 분 안, 오히려 다른 교회 그 성도님들이 더 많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주눅 들어가지고요. 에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 몇 분 안 계시는데 대충 예배 드리자. 그냥 대충 때우자. 저는 단 한 번도 그렇게 예배 드린 적이 없어요. 저는 한 명이 있든지 두 명이 있든지 다른 교회 성도들이 더 많이 앉아 있든지 저는 상관없어요. 진심과 전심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저에게 주어진 모든 예배 시간을 감당하려고 애를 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해 계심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예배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정말 진심과 진심으로 사람들이 많이 있든지 많이 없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예배 시간을 감당하려고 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도 지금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심을 믿고 정말 진심과 진심으로 예배를 감당하는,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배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요. 예배의 정의 말씀드렸고요. 예배의 본질 말씀드렸고, 마지막으로 예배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예배의 궁극적인 목적에 관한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백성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목적, 우리를 만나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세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존재를 예배 가운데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인생들로 하여금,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만드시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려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려고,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려고, 만왕의 왕 되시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예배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반드시 나타나, 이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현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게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게 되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저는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이 학년인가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도 가물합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렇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물론 주님이 저를 만나주신 거죠. 어, 물론 어린 시절부터 교회를 다녔죠. 그리고 제가 다녔던 이제 교회는 조금 좀 이렇게 그, 어, 은혜가 좀 부족한 교회였어요. 근데 그 교회는 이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학생들이 이제 모이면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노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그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열심히 다녔죠. 그런데 제 동네, 그러니까 저희 집에 있던 그 저희 집 근처에 있던 교회는 이제 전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그 교회가 어, 예수교에 대한 성결교회 교회였어요. 성결교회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친구들과 다녔던 교회는 한국 기독교 장로회라고 하는 좀 진보적인 그런 교단이었어요. 근데 성결교회는 좀 보수적인 교단이었죠. 모임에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그런 이제 분위기의 교회였어요. 근데 저는 그 분위기를 전혀 알지 못했죠. 거기 이제 그 교회 친구들이 한번 우리 교회 그 학생들 이렇게 모이는데 예, 한번 와봐라. 저는 이제 그 노는 모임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래, 새로운 애들을 한번 만나보자. <laughs> 그래 갔죠. 갔더니 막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철야 모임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끼리 모여가 철야를 한 거예요. 그 어린애들이 모여가지고. 그래서 막, 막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저는 무서워가지고 어떻게 하면 여기를 빨리 도망갈 수 있을까? 그 고민만 하고 있다가 어쩔 수 없이 시간을 때워야 되니까 저도 막 그냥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기도하고 뭐 찬양하고 그러다가 성령을 받았어요. 주님이 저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확 이런 믿음이 생겼어요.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그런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을 어, 경험하니까, 하나님 임재를 체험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게 되니까 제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부터 어, 친구들이 너 미쳤다고, 제발 정신 차리라고, 왜 그러냐고. 왜냐면 완전히 사람이 달라졌거든요. 예. 하나님 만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어, 두려워하게 돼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 천국과 지옥이 있구나. 예수님 제대로 믿어야 되겠구나. 예수님이 구세주시구나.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다 대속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구나. 그 사실이 믿어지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잖아요. 오히려 하나님을 부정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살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고 있, 이 시간에 우리가 나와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어, 이런 현상이 가능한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까닭이 무엇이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삶이 거룩해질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예배의 정의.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의 정의가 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고요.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운 마음으로 감당하는 것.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두려운 마음으로 서는 것. 진심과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고 진심과 전심으로 예배 시간을 감당하는 것. 그게 예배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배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가슴이 주님 때문에 평생 가슴이 뛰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건강 주셨을 때 정말 더 열심히 예배를 감당하고 또 하나님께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로 하여금 이 시간을 믿음으로 감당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 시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고 진심과 진심으로 예배를 감당하는 참된 예배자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예배 시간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